오래 했죠. 18해를 달려오고 있네요. 그냥 이걸 해야 제가 사나 봐요. 그리고 목 터져가지고 아무것도 못할 때가 있었는데 2개월 정도 쉬니까 미쳐버리겠더라고요. 평생 하루도 안 쉬고 춤을 추던 사람인데 이 세상이 허락해 준다면 임종 직전까지 춤추고 싶어요. 그냥 춤은 저한테 필연인 것 같아요. 가장 많이 듣는 얘기는 존재감에 대한 이야기예요. 독보적이다, 존재감이. 어렸을 때는 날것의 느낌이 있다? 그랬는데 지금은 되게 거칠고 섬세하다고. 보시면 아마 하실 거예요. <laughs> 내가 있는 무대랑 내가 없는 무대는 다르다. 왜냐면 내가 있으니까. 저는 한국무용 전공했고 31살 기무간이라고 합니다. 연륜이라고 하잖아요. 농도가 다르지 않을까요? 내가 지금까지 여기에 투자했던 시간, 그냥 그 시간을 믿으면 되니까.